들어가세요.
추우셔서.
네.
어? 생각보다 거실이 좁다.
오, 작다.
여기는 거실이 아니고요. 용도에 맞게끔 작업실이나 놀이방이나 헬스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실 이런 식으로.
아, 좋다. 아.
네, 네.
1층을 한번 그러면 올라가서 볼까요?
그러니까 궁금해요, 궁금해요.
네, 네.
보일러도 엄청 잘 들어오네. 좋다.
오! 오!
야, 와.
이게 뭐야?
여기가 거실.
와.
예, 거실이에요.
이렇게 연결이 되네요.
와, 카페처럼 돼 있네, 여기
와.
와!
거실은.
진짜 카페처럼 돼 있네.
아까 우리 햄버거집.
2층에 올라오니까 왜 넓어졌지?
그렇죠.
그러니까.
2층에는 여기 평수가 테라스까지 해서 한 18평
네.
아. 주차장 공간 같이 끼어 들어가는 거지, 지금.
가까이 나와요. 예.
아, 주차장 바로 아래군요.
그렇죠.
아.
예.
아. 그럼 여기도 뛰어도 뭐.
이런 거 좋다. 오, 이쁘다.
야.
깔끔하게 돼 있네.
신혼부부 살기 딱 좋은 집이야.
그죠?
이런 공간도 있어.
있어요? 뭐가 더?
어머, 이 뒤에. 어머, 야, 야, 여기 봐봐.
난리 났다, 지금 저 우리 지금. 아니, 어머님 난리 났어요.
야.
어머님 좋아요? 한국에 테라스 문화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솔깃해, 지금.
어. 어.
예.
이 공간 되게 좋은데요. 가족들끼리. 여긴 방이다. 어머머머, 야, 이거 봐봐.
반층 방이라고요?
반층방.
예, 예.
여기 봐봐.
벙커라 그러죠. 애기들이 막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.
층마다 화장실도 다 있는 거죠?
다 있어요. 예.
좋다.
너무 아늑하지?
이렇게 앉아서 잘 돼 있다.
이거는 안방? 오!
아, 여기가 메인 방이구나, 안방이구나.
안방. 보니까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장점이 결합된 공간이네.
그렇죠. 그렇지,
네.
근데 타운하우스 찾는 분들이 또 주변 인프라가 불편해.
그렇지.
그래서 내가 보니까 그런 것들 충족시켜줄 만한 조건들을 잘 갖춘 집인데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층층마다 공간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사춘기라고 생각했을 때 같은 층에서 엄마랑 그래도 부딪히잖아요. 독립된 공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넌 아직도 사춘기니?
엄마랑 되게 좋은데 같이는 못 살겠어요.
마흔인데 아직도 사춘기니?
예.
와.
엄마 그리워요, 어머니.
그니까.
예.
<laughs>